과연 대단하군, 카론. 나를 상대로 이렇게까지! 여자애 하나 처리 못한다고 버로우즈를 비웃었더만 아무래도 경호원이 예상외로 요수했던 모양이군.
벌써 끝인가? 화염이든 폭탄이든 회복약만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지.
호호호호.
<laughs>
두 개밖에 안 남았다만.
카론, 역시 넌 얍삽이다.
미션 오픈. <laughs> 이런 위험한 길밖에 없는 건가요?
그래서 데려왔. 사실 안전한 길도 있지.
<laughs> 뭐라고?
<clears throat> 침착하게 불티만 피하면 그리 큰 문제는 아니다. 조용히 해. <laughs> 받쳐줄 테니 얼른 가자고. 급하잖아. 아, 카론.
어쩔 수 없네요.
아, 받쳐주고 싶었어. 아, 이거. 아, 연애 편지가 안 통하니까 이제.
헛! 됐어.
요.
이쪽은, 아, 못 가는구나.
갈 수 있으면. <laughs>
아니, 뭔가 이쪽에도 막 길 같은 게 있길래. 여기 어떻게 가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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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제가 갈 때, 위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방금 타이밍이었는데.
타이밍 알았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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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고고고고고.
아.
아니, 왜 안 가요?
<laughs>
지금! 지금 가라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바로 가지 말고. <laughs> 중간에 좀 멈췄어야죠.
이게 무빙이 제 뜻대로 바로 안 돼요. 이게 조금 느릴 때는 잘 안 움직이거든요. 제 뜻대로.
손이.
아니요.
<laughs>
카론이 한 박자 늦게 가요. 느릴 때는.
아니, 그러시겠죠. 어?
예, 새머리씨. 예, 그러시겠죠. 안 믿겨지시겠죠.
이봐, 왜 그래?
몰라서 물어요? <laughs> 몰라서 물어? 나 안 해. <laughs> 나 안 해. 됐어? 나 안 해. 몰라서 물어?
와. 안 그래도 한글화 많이 돼 있어가지고 하기 싫었는데.
뭐마? 저는 역시 당신이 싫어요. 복수를 할 자격이 없는 인간이라고 생각해요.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전 버로우즈 시장님에게 속아서 악마와 계약했어요.
네가 속였어.
그리고 팔다리를 잃고 피아노를 잃고 그것뿐이라면 확실히 전 피해자예요. 버로우즈 시장에게 분노를 돌리는 것도 당연해요. 하지만 그것뿐만이 아니었어요. 전 그날 밤 어쩌면 식장 연주자가 될 수 있지도 않을까 생각해서 버려진 건물로 갔어요.
<laughs> 목소리가.
아, 혀 깨물어가지고. <laughs> 시빌라 씨의 이야기가 거짓말이라고 해도 제 욕심은 분명 거짓이 아니었어요. 친한 친구가 식장 연주자로 뽑힌 그날이라고요. 제가 해야 할 일은 그런 게 아니었을 텐데. 그것만으로도 최악인데 전 멋대로 속아서 멋대로 도망치고 그리고 사전에 질리안을 끌어들였어요. 이렇게까지 되어서도 아직 버로우즈 시장에게서 도망쳐서 싸우려고 하다니 마치 화풀이에 화풀이를 거듭하여 어린애가 억지를 부리는 것 같잖아요. 제가 복수라니 뻔뻔해요. 차라리 죽어버리는 편이 폐를 끼치지 않았을 정도로. 배고파. 힘이 안 들어가.
어린애가 억지를 부리는 것 같다고. 아니, 지금에는 억지 부리는 애보다도 더하다. 그건 그저 더 이상 아무것도 생각하고 싶지 않다고 도망치는 것뿐이야.
갑자기 부드러워져요.
우니까요. <laughs> 질리안에게 화풀이하고 네 욕심이 원인인 사건에 끌어들이고 그래서 미안하게 생각한다면 질리안 본인에게 그렇게 전하는 게 제일인 게 당연하잖냐. 폐를 끼쳐놓고서 자신은 조용히 퇴장할 셈인가? 그렇게 또 한 번 제멋대로 구는가?
느낌.
애초에 말이야, 네 사고방식은 너무 겸허해. 질리안이 어떻게 되었는지는 상관없이 버로우즈는 널 이용했다. 그런데도 복수를 할 자격이 있네 마네 하는 얘기는 필요 없어. 너의 꿈을 위해서라면 악마와도 계약하는 그 앞만 보는 성급한 오만함은 어디 갔나? 근데 그거 안 좋은 거 아닌가?
맞아, 얘가 말하네. <laughs> 폐를 끼친다고. 그 오만함은 다른 사람한테 폐를 끼쳐요.
죽으면 아무에게도 폐 끼치지 않는다는 둥 저렇게 시시한 소리만 하며 살아가는 것보단 낫지 않나? 피해를 끼친 상대에게는 오만하게 다가가서 억지로라도 도와주면 되잖나? 공교롭게도 나는 악마라서 말이야. 인간이 미덕으로 삼는 정신은 성격이 안 맞거든.
정말이지. 당신은 언제나 쓸데없이 잘났어요.
대항마니까 실제로 잘났어.
새머리 주제. 저도 상류 계급이니까 잘났거든요?
팔 없는 주제.
네가 뺏었잖아, 씨.
아무튼 지금은 보머를 쓰러뜨릴 생각만 해라. 질리아는 놈의 손에서 구해낸 후에도 생각할 수 있어.
그렇네요. 지금은 그 애를 구해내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일. 가요. 말 되게 기네. 빨리 끝내자. 나 배고프다.
혼자 가지 말라고.
어! 예. 설마? 싫어! 그 와중에 대롱대롱 거슬린다. 내가 먼저 가서 처치하는 거야. 뒤로 갈 수가 없잖아! 하! 뭐니? 얘는 어떻게 지우지? 나 피 없어.
그렇게 해요. 잘하고 있네.
아니, 잠깐만. 이건 몇 개 해줘?
그렇게 해요.
전체 회복. 예헤. 빨리 가. 막다른 길인가요?
그런 일은 없다. 지금까지 지나온 길을 떠올려봐라. 내가 사슬로 먼저 올라가서 널 끌어올린다.
또요? 싫어요. 그거 꽤 아프다고요.
그럼 어쩌라는 거냐?
다른 길을 찾는다던가 아니면... 아, 그래요. 여긴 제철소니까 뭔가 리포트 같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 걸 찾는 것보다는 사슬로 끌어올리는 게 빠를 거라 생각한다만.
급해도 섬세한 소녀를 다룰 때는 주의해 주시라고요.
예.
이거는? 아.
수학마표 출장 자동 판매기라. 뭐, 쓸 수 있다면 써두기로 하지.
살 수 있어. 아깝다. 1포인트만 더 있었어도. 이거 내려가는 거. 아, 저쪽으로는 못 올라가네? 아니, 내려가지 마. <laughs> 여기는 못 가고. 쟤 어떻게 해주지? 쟤는 못 옮기는데? 아, 잠깐만! 이거! 어쩐지 안 봐지더라니.
기계는 잘 모르겠군. 일단 적당히 버튼을 눌러볼까.
여, 씨. 놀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요!
아니, 마침 딱 좋은 것 같군.
뭐가? 응? 갱신됐다. 컨트롤. 일로 와볼래? <laughs> 일로 와볼래?
본인이 더빙하는 캐릭터인데요? <laughs>
에? 에? 저기요!
완전 조종 잘하는데? <laughs> 어떻게 건 거야? <laughs> 기계 잘 모른다며. 안심해라. 가능하면 살짝 내려주지. 그보다 난폭하게 굴다간 떨어진다고?
에이, 진짜. 올라갑니다. <laughs> 그냥 인형 뽑기인데. <laughs> 아! 잘한다고 한 사람 나와라. <laughs>
2층입니다. 그럼 나도 그 녀석이 있는 <laughs> 것으로 <laughs> 갈까? <laughs>
개빡치네. 잘한다고 한 사람 나와라. <laughs> 누가 잘한다고 했냐? 이래서야 사슬로 끌어올리는 거랑 별반 다르지 않잖아요.
그런가? 꽤 충격을 줄여줬다고 생각하는데 말이야. 그보다 보모는 가까이에 있다. 좀 더 긴장감을 갖도록.
이씨. 알고 있어요. 결국 보모와 싸우게 되는 건 당신이죠.
이상한 걱정은 하지 마. 넌 나에게 단 한마디. 나와 사귀어, 그 녀석을 해치워라고만 하면 되는 거다. 네 복수와 관련된 싸움이라면 나는 악마로서의 프라이드를 걸고 계약을 완수한다. 그게 우리들을 잇는 악마의 계약이란 사슬이다. 알겠나? 노엘 체리꼭지? 뭐였지? 체르케티. 그래. 복수를 할 판이 없다면 내가 준 의족으로 그 순간을 힘껏 밟아버려라.
부탁할게요. 전 질리안을 구하지 못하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요. 간다. 예. 들어간다! 왜 안 와, 노엘? <laughs> 유후, 드디어 보스전!
엄청 빨리 끝나겠는데 생각보다.
야, 왔나?
빨리 끝나면 좋죠. 퇴근 일찍 시켜주는 방송인, 찡긋. 질리안!
허둥대지 마. 안 죽었다니까. 하긴 이대로 방치해둔다면 모르겠지만 말이야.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네가 눈치채주길 바라며 열심히 준비한 결과 시가지에서 쓰는 폭탄치고는 조금 화약이 많았던 모양이란 말이야. <laughs>
<laughs> 이제 웃다가 사레 들리면. <laughs>
하지만 덕분에 지금 여기 배우들이 모두 모였어. 쓸데없는 짓을 <clears throat> 한 거래.
당신은 용서 못해요. 제가 목적이라면 저만 노리세요. 상관없는 사람을 상처 입히고 인질로 삼다니. 당신도 버로즈 시장도 비열하기 짝이 없어요.
상관없지 않을 텐데 이 녀석은 널 낚아올리기 위한 훌륭한 미끼라고. 하지만 지금은 너 따위 상관없어. 나중에 적당히 폭발시켜줄 테니 얌전히 있어.
월척은 이제 싫어.
그보다도 악마카 네 놈이라.
마음에 안 드는 악마랑 계약했을 뿐인 인간 따위. 내게 이게 생각인 것 같다만. 잠시만요.
응?
가르쳐주지. 불장난이 심하면 파멸한다는 걸 말이야.
이거 이길지 몰라도 박빙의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안 그럼 실시하지. 쉽게 이기는 싸움은 이제 질렸다고. 마인 후고 들었어. 너희에게 원한은 없지만 버로우즈의 짓이다. 태워주도록 하지. 아니, 지금은 버로우즈의 사정 따윈 아무래도 좋아. 이건 내 싸움이다. 보여주시지. 악마의 피는 무슨 색으로 타는지 말이.
빨강. 오네가이 시마스.
그걸 위한 계약이다.
요. 이제 내가 싸우겠지?
이제 파일 4에 저장하고.
마인전. 마인은 악마와 계약한 압도적인 존재다. 그저 닥치는 대로 돌진만 하면 카론에게도 힘든 싸움이 될 것이다. 보머는 화염을 다루는 자. 보머가 화염에 둘러싸였을 때는 그 화염이 사라질 때까지 도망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 하지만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당신이 이기지 못할 상대는 아니다. 건트를 빈다! 간다! 카론! 뭐야, 네네네네네네. 뭐야? 언제 빛나? 언제 빛나?
아니, 적은 본어인데 간다 카로는 뭐예요?
아니, 가자고, 같이.
아. 혼자서 하잖아.
에이.
<laughs>
빛난다. 아, 저기야?
뭐야, 오.
야, 너무 쉽잖아. 뭐야.
싸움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다. 즐기며 가자고.
재밌다. 앗!
공간 게임보다는 이런 게임이 적성에 맞.
오! 헛! <laughs> 잠만, 나 약 먹고.
됐어, 싸우자. 에. 우두두두두.
오,
황.
아이, 너무 느리게 쏜다, 에.
꽤나 끈적이군. 기대한 대로야. 하지만 방심한다면 정글가 되어버릴 거라고.
하면 할수록 빨라지지 않을까? 우두두두.
힘든데.
헛! 헛! 아이, 맞아! <laughs> 좀 맞자! <laughs> 무빙 개쩌는데, 얘? <laughs> 어디야?
아닌데요, 여전히 엄청 느린데? 그 와중에 노예의 체력 하나인 것 보세요.
어유두두두. 핫! 아하.
솔직히 상처약만 없었으면 너무 비겁다.
과연 대단하군, 카론. 나를 상대로 이렇게까지! 여자애 하나 처리 못한다고 버로우즈를 비웃었더만 아무래도 경호원이 예상외로 요수했던 모양이군.
벌써 끝인가? 화염이든 폭탄이든 회복약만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지.
호호호호.
<laughs>
두 개밖에 안 남았다만.
카론, 역시 넌 얍삽이다. 병기와 필적하는 이 몸과 호각이라니.
이제 그만 질리안을 풀어주세요!
쟤는 뭐 웅변 포지션인가?
<laughs> 응원!
<laughs> 카론은 싸우는데.
응원할게! 응원!
바보 같은 소리 마시지. 나도 악마도 아직 싸울 수 있다고. 노, 더 이상 너 따위에겐 흥미 없어.
꿈 이 틈에 질리안 구하러 가. <laughs> 야, 질리안도 이제 무쓸모다, 야!
따라와라, 카론. 아직 우리들의 승부는 나지 않았다고.
뭐, 드래곤볼인가? 장소를 이동하도록 하지. 쫓아가요.
넌 여기에 남아라. 지금 놈은 버로우즈의 명령 따윈 안중에도 없어. 나만 노릴 거다.
이 계약은 당신이 저를 거들어주는 계약이잖아요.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만 있을 순 없어요.
확실히 심부름이나 다니는 건 계약과는 다르고. 하지만 미인을이래. <laughs> 예쁜 사람이야? 아, 여자야? <laughs>
어머.
더빙하실래요?
<laughs> 어머, 싫어요.
하지만 마인을 상대로 걷는 게 고작인 네가 할 수 있는 건 없다. 그렇다면 따로 행동하지. 넌 이 틈에 질리안에게 가서 보호해줘라. 보모의 부하도 안 보이고 녀석도 이젠 질리안 따위 아무래도 좋은 모양이다.
아, 알았어요. 그 정도라면 저 혼자서도.
그래, 명을 재촉하지 마. 할 수 있는 걸 해라. 좋아, 가자!
가자. <laughs> 저 위에 질리안.
전 질리안의 안부를 확인해야 해요.
여기. 설마 막 이런 걸 준 건 아니겠지? 질리안!
상처가 심해요. 그런 폭발에 휘말렸으니 무리도 아니겠죠.
정신 들어는
숨을 쉬고 있는 것 같아요. 바로 구급차를 불러야...
뭘로 연락할 건데? <laughs>
천재인데?
그랬었죠. 이 팔로는 전화조차 걸 수 없어요.
혀로 걸어.
더럽게 진짜!
아, 왜요?
생각해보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거의 카론의 도움이 있었기에 가능했고,
그 폰 꺼내는 과정은 어떻게 꺼낼 건데요?
알긴 하네.
손이 없는데.
몸을 shake it shake it 하면은 폰이 언젠간 떨어지지 않을까요?
<laughs> 어느 세월에 다해!
<laughs> 파워 댄스, 파워 댄스.
어느 세월에 차라리 다른 방법 갈구하는 게 낫겠다, 이씨.
<laughs> 파워 댄스 쳐가지고.
저 혼자선 보머는커녕 조무래기 한 명조차 쓰러뜨릴 수 없어요. 저 혼자선 아무것도... 아니요, 지금은 그런 말 할 때가 아니에요. 일단 질리안이 무사한 것도 확인했고 그 외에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요?
없어.
밀어, 얘도. <laughs> 너 의족은 있잖아.
아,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할 수 있는 일? 뭐가 있을까? 갈 수 있네. 오.